제가 캐나다로 이민 가서 교회를 처음 다니기 시작했을 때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믿음이 생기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제가 교회를 나와도 믿음이 생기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전도사님이 베니힌 목사의 집회에 참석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베니힌 목사가 지금은 세계적인 부흥사가 됐지만 그때만 해도 20대 초반의 젊은이로서 토론토 캐나다에서 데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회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전도사님은 제가 그 집회를 가서 기적을 보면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분 말씀대로 베니힌 집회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눈을 크게 뜨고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를 보고자 했습니다. 그분에게 뭔가 능력이 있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흔들면 사람들이 쓰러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뭔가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모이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몇 번 그분의 집회를 참석을 해봐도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병이 낫는다고 말은 하지만 그것을 제가 직접 확인할 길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설사 병이 낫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제가 믿음을 갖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은 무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정작 제가 믿음을 얻게 된 계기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였습니다. 분방 공부를 가르치시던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예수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셨으며 그것이 우리의 죄사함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설명하셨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교리입니다마는 저는 과거에 그것을 정식으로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해가 되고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제가 손을 들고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제가 그 질문을 한 이유는 이해가 됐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질문하지 않는 이유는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온전하게 거듭나게 된 계기는 빌리그레함 목사님의 책을 읽음으로 말미암았는데, 그분이 아주 쉽게 성경의 근거에서 복음을 설명한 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 끝에 예수님 영접 기도가 있었고, 제가 그 기도를 저의 기도로 만들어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제가 거듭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제가 만 17살 때의 일이었습니다. 믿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고민은 믿어지지 않는다는 데에 있습니다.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는 것처럼 큰 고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의지로 믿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강요함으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누구 보고 믿으라 하고 말한다고 그 사람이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어져야 믿을 수가 있습니다. 믿어져야 됩니다. 그렇다고 믿어질 때까지 막연히 어떤 역사를 기다려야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칼빈주의의 단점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사람이 믿음을 얻고 구원을 받는 것이 마치 로또에 당첨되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로또에 당첨되듯이 운에 좌우되는 것 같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에 의해 좌우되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었는데, 이런 생각은 사람을 무기력하고 소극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럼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옵니다. 듣는다는 것은 나의 이 적극적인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만 누군가가 내가 들을 수 있는 말씀을 전해줘야 된다는 것이 다른 것뿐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원리인데 이 원리를 직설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오늘 이 본문밖에 없다는 사실은 좀 의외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사례들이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보고 믿는 종교가 아니고 듣고 믿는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애초부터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 셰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이 유명한 기도문도 들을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문구는 여호와가 가라사대, God said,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왜 말씀을 강조하고 계시를 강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글로 기록이 돼서 구약이 되고 신약이 되고 왜 가르침을 강조하고 설교를 강조하느냐? 그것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극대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종교개혁이 말씀의 권위를 가장 중요하게 강조해서 솔라 스크립추라, 오직 성서를 강조한 이유는 믿음은 들음에서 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들으시는 여러분 중에는 믿음이 말씀을 들음에서 온다는 원리가 어떤 학습 효과를 말하는 것인지 PR 또 주입에 의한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TV 광고를 많이 접하면 그 제품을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처럼, 또 공산주의를 선전하면 사상에 물드는 것처럼 기독교도 선전 효과를 통해서 사람에게 믿음을 주입한다는 얘기냐? 그건 아닙니다. 선전 효과나 주입에 의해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유럽인들은 믿음이 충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오랜 세월 기독교 문명에 노출돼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믿음을 갖는 것은 서당계도 3년이면 풍어를 읊는 것과는 다른 원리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것과는 다른, 여기에는 신비한 역사가 있습니다. 신비한 차원이 존재합니다. 성 어거스틴이 어렸을 때, 젊었을 때 그는 종교적인 이유로 고민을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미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고 성 어거스틴도 암브로스 주교의 설교를 듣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마음의 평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거스틴이 침상에 누워 있는데 창밖에서 노는 어린이들이 부르는 노랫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 노래 가사가 일어나 일어나 책을 읽어라, 일어나 일어나 책을 읽어라 라는 그런 노래하는 소리가 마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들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일어나서 책상 위에 있는 성경책을 무심코 펼쳤는데 로마서에 있는 한 성경 구절이 자기의 눈을 때렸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구절이 그 마음속에 박히면서 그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왔어요. 이것이 바로 성 어거스틴의 위대한 회심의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요한 웨슬리도 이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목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옥스포드 대학에서 신학을 전공하고 목사가 되고 그리고 북미 식민지에 가서 선교 활동도 한 적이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에게는 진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구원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늘 의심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한 웨슬리가 올더스게이트라는 곳에 이르러 어느 작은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설교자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강해를 읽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강해를 듣는 순간 요한 웨슬리의 가슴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요한 웨슬리의 유명한 올더스게이트 회심입니다. 감리교도들은 올더스게이트 예배당을 성지화해서 그것으로 순례를 가지만 비결은 올더스게이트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요한 웨슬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그에게 믿음이 왔기 때문에 거듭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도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10대일 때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을 했지만 그것이 무산되고 오랜 세월이 걸쳐서 제가 로스쿨 3학년이었을 때 저의 진로 문제를 놓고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과연 목사가 되어야 하나, 내가 어디로 가야 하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나 저는 확신할 수가 없었는데 어느 날 제 방에서 성경책을 무심코 펼치다가 로마서에 있는 한 구절이 저의 눈을 때렸습니다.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성경 구절이었는데 로마서 11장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 The gift and calling of God are irrevocable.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 성경 구절이었는데 그 구절이 제 눈을 때리고 제 마음에 저의 모든 고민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들렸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목회자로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구나. 믿음이 생겼어요. 그것이 저로 하여금 목회자의 길에 들어서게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사람들이 그 이전에는 그런 경험을 하지 못했다가 이런 특별한 순간에 믿음을 갖는 경험을 가질 수가 있었느냐? 그건 사람이 뭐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와 선택에 좌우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앞당길 수 없고 조종할 수 없고 또 분위기에 의해서 좌우할 수 없습니다. 인위적인 방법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에 성도들이 울지 않으면 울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 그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것이 무슨 공산주의입니까? 이단입니까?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울게 하고 사람들을 인위적으로 믿게 만듭니까? 그건 성령의 역사를 자칫하면 훼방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도적으로, 사람이 인위적으로 남에게 은혜를 끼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역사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맡겨드려야지, 사람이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거듭나게 한다든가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은 자칫하면 진짜 믿음이 아닌 분위기와 감정과 또 강요에 그것이 진짜 믿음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인위적인 경험을 성령의 역사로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위험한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몇 가지 주목하고 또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예배든 교회 모임이든 제자훈련이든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다른 요소가 다 필요하지만 예배, 찬양, 봉사, 헌금, 많은 요소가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됩니다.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자기 전에 제가 성경 이야기를 해줘 버릇하니까 이제 저보고 성경 얘기를 주문을 합니다. 아빠, 성경 이야기. 그래서 내가 네 종이냐? 네가 성경 그러면 내가 성경을 갖다 바쳐야 되느냐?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내가 성경에 처음부터 끝까지 일괄적으로 알려주리라. 태멘, 태초에와 아멘을 첫 글자와 끝 글자입니다. 창세기와 요한계시록 첫 글자가 태초에 아멘. 그 안 웃어요 그럴 때. 하나도 안 웃기대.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은 굉장히 귀중한 것입니다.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이 말씀을 우선순위에서 시작을 했지만 오늘날 대한민국의 개신교는 엉뚱한 데로 빠지고 있습니다. 열린 예배니 퍼포먼스니 영성이니, 그래서 순수한 성경 말씀보다는 사람의 경험 위주, 듣기 좋은 예화 위주, 그리고 심리학 위주의 설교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말씀을 듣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믿음의 성격이 결정이 됩니다. 축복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듣는 성도들은 축복을 받습니다. 신유에 대한 성경을 많이 듣는 사람은 병에서 나음을 경험합니다. 선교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듣는 교회는 선교를 열심히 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기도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어떤 믿음이 오느냐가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이 축복받기를 원하는 목사는 축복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고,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는 목사는 성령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고, 영혼 구원을 받기를 원하는 목사는 영혼 구원에 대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을 들음으로 거기에 해당하는 믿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둘째로 성령이 함께 역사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비한 영역입니다. 신비한 영역입니다. 믿음이 오는 순간에 신비한 역사가 일어나는 이유는 성령께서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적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은 성령이 즐겨 타시는 수레와 같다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말씀의 수레를 타고 오십니다. 성령과 말씀은 함께 역사합니다. 성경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었던 것처럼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그냥 내가 학술적으로 지식을 얻기 위하여, 지혜를 얻기 위하여 읽는 것이 아니고 내가 믿음을 얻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읽는 것이라면 성령에게 도움을 구해서 성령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말씀해달라고 구하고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읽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신학자 칼 바르트는 말하기를 성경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성경 말씀이 다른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지요. 이미 알고 있는 성경 구절, 이미 들어본 적이 있는 성경 구절, 이미 내가 남에게 가르친 적이 있는 성경 구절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에 그 성경 구절에서 내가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어떤 깊은 의미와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냥 글로 기록된 성경 구절과 하나님의 음성이 뭔가 내가 알지 못했지만 그 속에 내가 이전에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이 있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비한 역사예요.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신문 읽을 때 이런 역사 일어나지 않습니다. 삼국지 읽을 때 이런 역사 일어나지 않습니다. 철학서적 읽을 때 이런 역사 기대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만 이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책은 분량으로 하면 그렇게 긴 책이 아닙니다. 성경보다 더 분량이 많은 책들이 이 세상에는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구약 66권이 우리에게 족한 이유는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 위로, 권면, 지시 이런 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는 사람도 기대하는 심정으로 접해야 되고 가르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치는 사람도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이 말씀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물이 포도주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 이 말씀을 성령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적용시켜 달라고 구하고 그렇게 역사하실 줄을 믿어야 됩니다. 마가복음 마지막 장에 제자들이 두루 나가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제자들만이 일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만이 일한 게 아니고 제자와 주님이 함께 일하셨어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할세 주님이 함께 역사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만이 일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만이 일하는 게 아니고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여기에서 우리는 성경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사실과 그것을 우리가 듣는 순간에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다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